자, 미드 가서 점프해서 제가 궁을 써서 제라스한테 토스. 점프해서 어디 갔지? 슈프! 요게 또 이게 이제 방송용 아니겠습니까? 아, 아, 아이고!
이것이 바로 방송이요.
구독이나 누르시고 말씀해주세요.
저 구독 방금 눌렀는데.
아, 이게 그러면은 백 명이 되면은 여러분 제가 이벤트를 할 거니까 백 명 차였을 때 유튜브를 확인해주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벤트 당첨 안 되면은 구독 취소할게요.
지금 곽간이 내 시메라니님, 시네, 시메라니 친구라고 했잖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분이 지금 제가 만든 디저트를 얼마나 많이 받아가셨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맛있거든. 맛있어요. 잡아라. 대구, 대구 싫어한다. 티케이. 자, 좋습니다. <clears throat>
공격은 언제 해요?
골드 나왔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진짜네. 제가 골드를 줬습니다. 진짜 운빨 망게임입니다.
근데 저기, 저기 죄송한데요. 왜, 왜 텔 드셨어요? <laughs>
응?
텔, 텔 줬나요?
좋죠. 모르시네. 요, 요즘, 요즘 롤챔스 안 보시나 보네.
그렇구나. 네, 저 문화생활을 끊었죠.
아, 내일, 모레부터 롤드컵 시작합니다.
게임만 하면
롤드컵 보세요.
관심이 없네요.
음, 그럼 뭐 휘낭이에만 관심 가져주도록 하세요.
아,
<laughs>
저, 막 여러 게임 같은 거 막 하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대도서관 많이 보는데.
어떤 거? 대도서관님?
대도서관, 네.
지금 그 초대기업 대도서관님과 자영업자 휘낭이를 비교하시는 겁니까?
자영업자까지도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아유 내 뼈!
아, 죄송해요.
아, 아이고 내 뼈! 아, 뼈 아프다.
관절염 걸리서. 관절염 걸리서.
아, 알겠습니다. 한 천 명 정도 되면 자영업자지. 천 명 되면 이제부터 수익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럼요. 아, 그전까지는 수익 안, 안 나와요?
아, 지금은 안 나와요.
광고 때려도? 어, 그것도 또 제한이 있구나.
지금은 그냥, 어, 맞아요. 딴 일 하면서 그냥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천 명 되면 이제, 어?
영상, 영상 직접 편집하시는 거예요?
자영업자? 예, 좀 많이 허접하죠.
아니, 그건 아닌데, 혼자 하면 이제 좀 힘드니까.
어, 많이 힘들어요.
음, 영상 그 오 분짜리 하나 만들려고 해도 엄청 많이 걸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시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휘낭이의 뽀뽀.
아,
빨리 잡자. 아, 지금 집중해주세요, 지금. 곳에서 싸움 일어났습니다.
아, 진짜. 구독 취소합니다, 저.
아, 후회할걸? 나중에 잘 뜨는, 뜬 거 보고, 어? 아, 옛날에 나 구독 취소했었는데.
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아마.
근데 본인이 떠봤자 저 구독 취소할 거랑 별로 상관없잖아요.
알죠. 지금 심해, 심해님이랑 제가 얼마나 큰 우정을 가지고 있는데
<laughs>
욕할 거예요. 그때 그분이라고. 좋아, 좋아, 좋아. 잡습니다. 한 대 더! 뿜! 어떻게 여러분은 실친인가요, 실친?
저랑 심해는 실친이고요. 동네 친구예요.
아, 동네. 서울 사람.
네.
서울 사람이거든. 제가 또 주소 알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당연하죠. <laughs> 놀랐죠?
아니요, 별로요.
<laughs> 이벤트 하면 제가 택배 붙이, 택배 붙여드려요. 야, 피 너무 많이 차는 거 아니야?
목소리 되게 좋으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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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아, 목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오! 소식? 아, 서울 사는 사람들 좋겠다. 다음 주 당연히 여러분 여친들이랑 같이 불꽃놀이 보러 가시겠죠? 저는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서울 살면, 서울 살면은 그런 거 더 안 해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울 살아서 안 하는 겁니까? 여자친구가 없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묻지 말아주세요. 더 이상 묻지 말아, 말아달라고요.
여기까지만.
구독 취소하기 전에.
거짓말을 하시잖아요. 서울 살면 안 한다고.
저 뭐, 저 모쏠 아닌데?
아!
<laughs>
괜찮습니다. 우리 불똥님은 아직 기회가 많잖아요.
지,
우리 치킨님은 아직 창창한 십 대예요.
왜요? 아, 진짜요?
예.
어, 부럽다.
아직 기회가 많습니다.
됐다.
우리같이 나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조금 시들시들해져가지고 힘들거든.
어떻게 되시는데요, 연배가?
저요? 아, 몇, 얼마 차이 안 나요.
네.
나이 안 많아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거의 뭐
아, 저, 저보다 적은가 해서요. 아, 많이 드셨다 그랬지, 아까?
적었으면 제가, 제가 함부로 입을 이렇게 놀리진 않겠죠. <laughs>
아, 많이, 많으시구나.
저, 적었으면 내가 쟤 나이도 적은데 나이 얘기를 하네? 그래서 <laughs>
아니, 뭐, 저는 가지고
제가 함부로 놀리진 않았겠죠. 이 주댕이를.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되시길 빌게요.
그냥 재밌게 노는 거죠 뭐. 재밌지 않습니까? 그쵸?
본인이 뭐 재밌으면 뭐.
재밌지. 그래서 방송 시간도 잘 안 지켜요.
<laughs>
<laughs>
처음에 그런 거지.
두쉬, 두쉬. 이게 이즈가 집을 안 갈수록 우리가 많이 유리합니다. 왜? 연운을 못 사거든요. 알리님 잘하시네, 그쵸? 알리님 견제가 좋아. 어, 슝! 어, 어, 어. 너의 갱은 실패했다. 우리 불떡 용 두 개 먹어줘야 돼요. 치킨님 용 두 마리 먹어줘야 돼요. 아시죠? 뭐야? 오호라. 어? 이주? 어? 이주? 어? 자, 이제 풀 뺐어요. 어, 이거 아파라. 야, 알리 잘하신다. 알리님 티어 어디신가요? 되게 잘하시네. 두쉬. 브론즈요. 어쩐지 잘하더라. 야, 이제 브론즈 밑에 티어 생기는 거 아시죠? 어, 어, 으, 풀 안 써도 됐었던 것 같은데. 어, 어, 힐이 이런 결과를? 말 걸지 마세요. 입냄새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양치를 좀 안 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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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아, 그쪽 말고, 그쪽 말고.
<laughs>
<laughs> 아, 카밀, 카,
자, 이건 그냥 넘어갑니다.
카밀이 친한 척 하길래. 띠꺼워서. 제가 좀 사회에 불만이 많아가지고요.
괜찮아요. 음. 그게 또 재미지. 자, 이게 텔의 위대한 점입니다. 어? 이거 왜 와?
라인 복귀 빠른 거요? 어, 라인 복귀 빨리 해서 주- 빨리 죽으실 것 같은데.
아니지, 잡습니다. 이거 이 대 삼이거든요.
아, 와우.
왜 이즈는 템이 없거든요. 저는 지금 템이 있어요.
이제 노마나, 이제 노마나.
씁니다. 씁니다. 슝! 어! 와! 당겨졌어! 와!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빨리 텔 써서 빨리 쓰는 거지 뭐. 아니, 점프를 했는데 당겼어. 머리끄댕이 잡혔습니다. 어흠. 괜찮아요.
괜히 텔 탔네, 이거.
괜찮아요. 요렇게 해야지 재밌는 거거든요. 게임 재밌어졌어.
어디가 재밌는 건,
재밌어, 재밌어.
아, 페널티를 일부러 주셔가지고 이제 난이도를 올리는 건가요?
그쵸. 아주 재밌어요. 그쵸, 그쵸. 오디세이 모드 해보셨죠?
네.
지금 입문자 모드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뭐냐, 견습 모드 아닙니까?
음,
견습 모드? 어? 이거 웃는 거 보니까 살살 빠져드는 것 같은데? 아이씨, 이런 피곤한데?
좀 웃어드리는 겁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씨에스 차이가 별로 나진 않고. 좋아, 좋고. 파이크가 좀 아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육 렙. 아, 이제 템 잘 사왔다. 자, 일단은 조금 사려보도록 할게요. 어이구야. 안 걸려. 컴온. 톡, 톡, 톡. 아이고. 어, 아픈데, 이제 이지리가. 어, 이지큐 좀 아파. 아이고, 아이고. 어, 요거 좀 위험한데? 오케이. 어이구, 아이고. 조금 위험한데요? 어, 이 파이크 온다. 파이크 궁 쓰러 오는 것 같아요. 자, 궁 써가지고 밀어내고, 뿅, 붕. 좋아.
나이스.
<laughs> 어때요?
나이스.
잘하죠?
알리님 잘하신다.
잘하죠.
알리님 잘하시네.
<laughs> 렉 무야? <laughs> 렉이라고 합니다.
렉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적을 처치.
렉 같은 소리 하네. 자, 무시무시하게 뛰어들겠습니다.
와, 제라스 뽀록봐.
뽀록 같은 소리 하네.
<laughs>
<laughs> 뽀록 같은 소리 하네. 슝!
카밀 저거 또 죽으려고 저거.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 즐기 좋았죠? 이거 밀고 집 갈게요. 근데 이게 제어와드 왜, 왜 깔았지? 오, 오, 우와, 으아, 으아.
적을 처치.
하하. 아, 집 못 가겠는데? 아, 이주 견제에 빡쇼.
우리한테 맡겨요.
자, 봇은 성공적입니다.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으아! 제드? 제드? 치킨 빨리 와. 어, 나한테 궁을 쓴다고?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씨. 와, 이 궁을 아끼고 있는 거 보소. 좋아, 잡아줘. 치킨? 평타. 아, 아쉬워라.
학살 중입니다.
오라. 좋아, 좋아, 좋아. 다 잡는다, 이거. 그렇지, 스턴? 점프? 오? 바꿔? 바꿔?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귀마개도 파나요? 어디 한번 막아보.
아주 좋고.
제압되었습니다.
야, 좋다, 좋다, 좋다. 붕, 붕. 아이고, 아깝다.
어디 쏠지만 알려줘요.
자, 우리 용 먹자. 용 두 개 먹어야 돼요. 용 두 개.
용 두 개 먹어야 됩니다.
승자는 숨는 법이 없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람의 바람이 용 제일 좋아합니다. 어, 저 블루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그죠?
견딜 수 있는 등을 보이지 않아요. 다들 밀릴 때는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용 두 마리 벌써 먹었어? 좋아, 좋아, 좋아. 어, 그부 왔다. 그부 왔다!
정답은 몰라도 화력이 비긴 적도 없다고요.
어, 어라! <laughs> 조졌다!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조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흠.
<laughs>
제가 먼저 전멸 쓸걸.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니요, 잘했습니다.
아, 타워 빌리겠다. 아,
이제 적들이 견습 다음 뭐냐? 전문가냐? 뭐냐? 그 모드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텔포의 중요성이 나와요. 자, 여기서 텔포의 중요성 갑니다.
역량은 그냥 참고만 할게요.
그렇, 아, 아. 자, 씨에스를 빨리 먹는 중요성이죠.
우리 지켜줄 거예요.
여기 얼마나 중요한데 타워를 밀리는 걸 안 밀리게 만든 겁니다. 프레이가 쓰는 텔포 원딜이에요.
잘 갖다 붙이시네.
어,
잠깐 어디 불러서 이러고 갈까요?
어, 잡고 싶은데. 이 녀석들 건방지다. 좋아, 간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삼 일 없어요.
오케이.
삼 일 미야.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 조금 힘든데? 파이크. 어, 어, 파이크. 어이구. 으아, 도망쳐!
덤벼라 덤벼라.
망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호. 좋아, top이 있어, top이. Top 빨리 밀어. Top 빨리 밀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제가 시간을 끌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제가 시간을 끌어가지고 top이 먼저 밀렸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아. 후반에 되면 이제 트타가 유리하지 않습니까? 어, 봇, 봇 와줘야 될 것 같은데? 너희들 무지막지하게 오네.
적을 처치,
오, 알리, 알리 위험! 조심, 조심. 어? 얘, 얘들 봐라. 어? 뭐라?
전력은 몰라도 적 없다고요.
자식들이? 자식들이 말이야. 거기 다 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오, 스턴! 와, 이게 또 다 안 들어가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제라스 오고 있어요. 갑니다, 갑니다. 어! 어! 어, 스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파이크, 파이크. 슝! 붕, 붕, 음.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좋아, 이즈리얼. 물총? 야, 곽가님. 이렇게 잘한단 말이야?
빵야빵야 파티를 시작하자고요.
와, 안 본 사이에 실력이 늘었어. 좋아요. 뿅.
꼼짝마라! 나쁜 녀석은 혼내줘야죠.
음.
덤빌 테면 덤벼봐요.
저도 다음 주에 제가 가지고 있는 청축 키보드 수리 맡기고 난 다음에 쓸 겁니다.
오! 내 대포랑 인사해. 오!
뭐야, 씨에스 하나도 안 먹어지잖아.
공격은 언제 해요?
좋아, 이쪽 밀게요, 이거. 밀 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자, 밀쳐내고 도망칩시다.
위를 조심해요.
뿅! 좋아요. 이거 뭔가 파이크가 달려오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 게 정답이죠? 뒤로 살짝. <laughs> 자, 집 갔다 올게요.
학살 중입니다.
이제 복귀!
자, 공속템을 좀 씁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를 덤벼야 할 텐데.
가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이제 이즈는 그냥 싸우면 그냥 이겨. 셉니다, 지금. 어떤 날이 됐었나요?
어디 쏠지만 알려줘요.
뮤님 막판이신가요? 아, 뮤님은 이게 일행이 아니시구나. 아, 친구가 아닌 건가?
네네.
오. 어떻게 아시는 분인가요?
밴드시티의 사수는 등을 보이지 않아요.
원래 막 아무데나 기웃거려요.
중입니다.
<clears throat>
잠깐 어디 들러서 좀 쏘고 갈까요?
이거 너무 스무스하게 끝나는데요?
더 빠르게!
이렇게요. 재미없네요.
그니까 이거 내가 약간
공격은 언제 해요?
단계를 올려줬는데 이걸 못 주워먹네.
어?
제압되었습니다.
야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차 밀게요, 이 차. 저격수가 있다. 어유, 또 오고 있어. 이거 한번 잡아봅시다. 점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할게요.
둥, 둥, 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세요.
나이스.
굉장히 셉니다. 슝.
게임 너무 쉽네요. 재미없네.
그니까
난이도가 너무 내려가네요. 아.
아, 이게 이렇게 끌어올려줘도 어! 으아! 으아!
근데
절로 가! 으, 짝!
안녕히 가세요.
알리를 제물로 바친다.
와우, 알리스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리를 제물로 바친다. 점프!
덤벼봐요.
인, 인성 터졌네요.
저를 위해서 살아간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알리님. 구독 눌러주세요.
인성, <laughs> 인성, 인성 실화냐.
뮤님도 구독 눌러주세요. 유튜브 휘낭 쳐서 구독 눌러서 백 명 되면 이벤트 걸리면 드리는 겁니다.
다시 뛰어볼까?
쓰레기 휘낭.
병력은 몰라도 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
<laughs> 쓰레기, 쓰레기라뇨, 누구라.
우와,
다 여러분께 돌려드립니다.
전장의 화신.
헬멧 따윈 필요 없어요.
자, 갑시다. 용을 먹겠다고? 파이크? 파이크 안녕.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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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적을 처치했습니다.
슝.
뭐야?
붕, 붕. 크기 왜 안 터져?
썰중.
뭐야, 잭스가 두 마리 잡은 거야? 잭스 너무 잘하면은.
한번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오!
빵야, 빵야, 빵야.
명승! 쭉 펴고 걸어요.
나라님들이 빨간 딱지 붙이시네.
전설의 출현.
전설? 호호.
어디 한번 막아보시죠.
이 난이도 조절 실패의 원인은 곽가님이셨구만.
저 뽀록이에요. 원래 개 못해요.
잘해요. 잘하시는데? 뭘 모르시네?
가볍죠.
제가 저, 제가 더 친한 것 같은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요?
당했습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어 어디세요? 욕하, 욕님은?
아, 저요?
네.
저 골드예요.
덤벼.
죄송해요.
와, 와, 골드. 고수다. 고수가 나타났다.
미안해요. 실버예요.
턴?
내가
안 되나?
부실골 아닙니까?
네?
부실골 아니에요? 부실골?
그쵸.
<laughs>
잘하는 거 아닙니다.
어.
야, 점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붕, 붕. 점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거 좀 아니다. 어, 도망치자. 좋아, 좋아. 들어갑니다. 지켜드리겠습니다.
공격은 언제 해요? 잘 지켜볼게요.
까비! 여기 와드.
뭐, 어디 쏠지만 알려줘요.
어, 너무 잘 컸는데 큰일 났다. 제가 약간 방송에는 못하는 컨셉으로 하고 있거든요.
한번 쏘기 시작하면
아, 진짜요?
큰일 났다.
일부러요?
그렇죠. 그래야지 재밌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실력은 한 좀 다이아급이긴 하거든요. 형 컨셉 아니잖아.
컨셉, 컨셉이 아니라는데.
모르지. 치킨님은 나랑 방송에서 밖에 못 봤으니까 당연히 모르지.
타고 걸어요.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모르죠. 전적? 전적 방송할 때만 한, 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본캐 있으세요, 본캐?
그리고 아마 친, 내 친구가 쓰, 쓰고 있을걸 이 아이디? 아, 아마 그럴 거예요 아마.
<laughs>
<laughs> 아니, 다들 깜짝 놀랍니다. 방송 안 하고, 방송 안 하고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씩 있거든요.
이어서 좀 쏘고 갈까요?
휘낭님 이렇게 잘하셨어요? 봐봐. 뿅! 뿡!
밴들시티의 사수는 등을 보이지 않아요.
카밀이 이랬네.
다들 눈을 떠 쏘고요.
어, 쟤도 옵니다. 자식이, 자식이. 아이고, 아이고, 치킨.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킨. 슝. 자, 우리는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오, 저거. 나도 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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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센데? 붕, 두쉬. 오! 아! 까비! 까비! 자, 밸런스 좋죠. 문도 과연 죽을 것인가?
아, 미안, 형들.
어우, 단단해. Slow? Slow. Slow? 으악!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처참하게 죽어버렸습니다.
아, 문도, 씨.
문도. 자, 저는 텔이 있기 때문에 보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와, 너무 세. 널 만나러 가.
덤빌 테면 덤벼봐요.
얘네들 블루 지금 자꾸 내가 먹고 있네. 미안한데.
악당들아 덤벼라.
자, 미드 가서 점프해서 제가 궁을 써서 제라스한테 토스. 오케이. 점프해서 어디 갔지? 슈붕! 올라온다? <laughs>
와우. 트타, 센스, 와우.
요게 또 이게 이제 방송용 아니겠습니까? 아, 아, 아이고!
이게 방송용.
요게, 요게 방송용입니다.
이것이 바로 방송용.
아유, 스무스하게 끝이 나네요. 살려줘! 카밀 살려줘. 아, 맞다. 나 어시 올려야 되는데. 아, 님들아, 저 어시 올려야 돼, 어시. 자, 어시 좀 올립시다, 어시. 이십이 어시 해야 돼, 이십이 어시. 킬을 너무 많이 먹었네. 포탑은 어차피 다 한 판 더 해야 돼. 내 어시를, 안 돼! 야, 빨리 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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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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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 돼! 아! 아, 내 미션. 안 돼.